한 달 정도 좀 술이라든지 음식이라든지 많이 줄였거든요.
네. 네네. 네.
한 달 정도로 효과가 있는 걸까요?
아, 그럼요. 보통 일주일만 줄여도 확 효과 좋거든요.
아, 그래요? 진짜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은 상처가 나면 상처가 치유되는데 2주 정도는 걸린다고 하는데 위장관은 훨씬 더 치유 속도가 빨라요.
아, 없는 거를 막 끌어서 해주시는 간호사님.
보통 용종의 유병률은 이제 40대가 들어가게 되면 좀 올라가거든요. 용종이 암으로 가려면 사실 짧게는 5년. 네.
술은 먹어도 되나요?
<laughs> 언제요? 술 좋죠.
원래 청소년은 못 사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 사람이 어른이 돼도 못 살잖아요. 그걸 바꿔보세요. 조금 보수적으로 알약을 추천하지는 않아요. 이거 자꾸 써보니까 위에 들러붙어요. 약이. 그래서 위에 상처가 나서 많이 오시거든요.
아, 맛있겠다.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뭔가 인절미 같은 느낌? 맛있어. 음! <laughs> 너무 피곤해요. 저 오늘 이제 건강검진 받으러 가는 날입니다. 자, 그러면 건강검진 브이로그 시작. 이제 갑니다.
그때그때 너무 다른데 보통 어느 정도 마십니까? 소주는 마시면 한 그래도 5잔? 아 근데 이게 1차야 2차야? 애매하지 않아? 그냥 한 병. 가장 많이 마셨던 하루 음주량? 언제부터? 20대랑 30대랑 40대가 다른데? 소주 한 3병. 맥주는 거의 5병? 술 깬 후 취중에 이를 기억하지 빨리 끊긴 적 많지. <laughs> 술 마시면 거의 끊기는데? 운동 생활습관 평소에 일을 최소 10분 이상 계속 소요하거나.
뭐 이것도 해? 뭐야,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해. 너무 배고파. 뭐 먹지? 속이 허연데 약간 김치찌개, 볶음탕. 너무 땡긴다. 유방 검사했는데 너무 아파. 그리고 약간 치욕적인 게 가슴을 있는 가슴 없는 가슴을 다 끌어올려서 이걸 짜부시켜가지고 엑스레이 촬영하는데 아프기도 아프고 뭔가 <laughs> 없는 거를 막 끌어서 해주시는 간호사님.
뱉고 계세요. 더 뱉어요.
안 아팠어요. 감사합니다.
2시 이후에 금식하셨고요.
네.
네. 마지막에 변 보셨을 때 물처럼 나오셨어요?
네. 이제 수면 내시경을 하러 갑니다. 그럼 이제 나는 먹을 수 있다.
좀 밑에 버리시면 돼요.
이제 수면 내시경만 하면 이제 끝났어요. 네.
건강 끝말이야. 다 한 건가? 아,
깨셨을까요?
네. 이제 물 마셔도 아, 아직 안 돼요?
검사는 아직 안 돼요. 네, 검사는 무리 없이 끝났고 이상은 크게는 없는데 용종이 있어서 뗐어요.
네. 아, 용종이 있었어요?
예, 있더라고요. 그래서 용종을
저번엔 없었죠.
예, 그 사이에 생겼나 봐요. 보통 초점으로.
아, 좀 궁금하긴 했어요.
네, 맞아요.
수면할 때 막 이상한 말 한다 그래가지고.
아, 아니요.
아, 그럼 선생님이 저 해주신 거예요?
그러지 않아요. 아, 그럼요. 제가 해서 제가 직접 설명드리는 거예요.
아, 그럼 저 이상한 얘기 안 했어요?
예, 이상한 얘기 안 하시고 잘 주무셨고 무리 없이 검사 끝났습니다.
잘 잤어요?
네. 역류성 식도염, 그 외 다른 식도 질환 없이 깨끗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은 있는 거예요?
아니요, 없어요. 없이 깨끗합니다.
없어요.
현재 역류성 식도염은 없는 상태고요.
제가 한 달 정도 좀 술이라든지 음식이라든지 많이 줄였거든요.
네. 네네. 네.
한 달 정도도 효과가 있는 걸까요?
아, 그럼요. 보통 일주일만 줄여도 확 효과 좋거든요.
아, 그래요? 진짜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은 상처가 나면 상처가 치유되는데 2주 정도는 걸린다고 하는데 위장관은 훨씬 더 치유 속도가 빨라요. 치유 속도가 빨라서 벌써 약 쓰고 또는 그런 유발 원인을 피하고 일주일 만에 들어가 보면 상처가 깨끗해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아,
위는 원래 2년마다 봐요.
음,
2년 후에 다시 검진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보통 용종의 유병률은 이제 40대가 들어가게 되면 좀 올라가거든요.
음,
용종이 암으로 가려면 짧게는 5년, 길게는 10년, 20년씩도 걸려요. 그 사이에서만 지금처럼 떼어주면 되는데, 대장암이라는 게 보통 50세 이후에 호발하기 시작을 하잖아요.
음,
용종을 떼고 나서 주의사항이 좀 있는데 식사를 조금 이따가 하셔야 돼요. 장이 좀 쉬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4-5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요.
아, 어,
그래서 오늘 점심은 아쉽지만 금식하셔야 돼요. 집에 가시면 물이나 이온 음료까지는 충분히 드셔도 됩니다.
아,
단 피하셔야 될 게 우유, 두유, 단백질이 들어간 음료, 죽 같은 거, 밥 이런 거는 오늘 5시 이후에 시작하시고요.
5시요? 그럼 5시에 먹을 때 먹지 말아야 될 게 있을까요?
네. 아, 너무도 이제 일반적인 거 있잖아요. 술 드시지 말고요.
아, 일반적인 거죠.
커피도 하루 이틀 정도 피해 주시고, 너무 매운 거, 기름진 거 피해 주시고요. 죽을 드셔도 되고요. 죽 드시기 싫으면 밥 드셔도 됩니다. 술은 일주일 동안은 안 됩니다.
일주일이요?
네, 일주일이요. 우리가 술이 상처가 덧날 가능성을 60% 이상 증가시킨대요. 만약에 염증이 생겨버리잖아요. 그럼 엄청 힘들어져요.
음, 아,
천공으로 이어지면 수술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음주는 일주일 동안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 흡연도 안 됩니다.
음,
네, <laughs> 술이요.
술은 먹어도 되나요?
<laughs> 아, 언제요? 술 좋죠. <laughs> 술 좋은데 예전에 많은 사람들이 뭐 한 잔 먹으면 심혈관계도 좋고 이게 되는 것도 있고, 때로 그냥 순수하게 위와 대장의 의학적 관점으로만 보면 통계가 딱 나왔는데 술과 흡연을 동시에 하시는 분들은 대장암이 발생이 안 하는 사람보다 6배 이상 높대요. 그럼 안 하는 게 답이죠. 우리가 호주에서는 이제 몇 년생 이후로는 아예 담배를 만날 수도 없게 해버렸잖아요.
아, 그래요?
법으로.
어,
사지도 못하고 태로 태어난 사람.
원래 청소년은 못 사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그 사람이 어른이 돼도 못 사게 아예 법을 바꿔버렸어요.
아,
그러니까 아주 선도적인 건데, 지금 우리가 흔히 막 난리치는 게 미세먼지가 암을 증가시키고 그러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미세먼지는 피하려고 해도 흡연을 하시는 경우는 약간 어불성설이죠. 술은 몰라도 담배는 무조건 끊어야 돼요.
아,
다음 대장내시경, 위내시경은 2년 있다 다시 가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물 마시는 거 약으로 하는 것도 있던데 여기는 그런 거 없나요?
네. 옛날에 3번 먹던 걸 2번으로 바뀐다던가 알약으로 먹어서 옛날 가루약보다 편하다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임상적으로 경험을 해보면 아무래도 이게 덜 비워지고요. 그래서 암을 보는데 관점이라고 하면은 이 정도도 무리는 없는데, 암의 전구병변인 용종까지 다 찾아서 떼주는 걸 목적으로 한다라고 하면 깨끗할수록 잘 보이잖아요.
음, 어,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조금 보수적으로 알약을 추천하지는 않아요. 또 이거 자꾸 써보니까 위에 들러붙어요, 약이.
음, 아,
그래서 위에 상처가 나서 많이 오시거든요, 화상 입어서.
아, 아, 뭔가 어저께 그 느낌이 왜 나죠?
그리고 다 보급된 다음에 추천하려고 해요.
아, 그래요? <laughs> 다 끝나셨고.
밥을 못 먹어. 용종을 떼서 밥을 못 먹는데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 근데 약간 네. 어? 스트레스 검사다.
검사가 종료되었습니다.
아, 드디어 끝났어요. 4시간 걸렸습니다. 너무 피곤해. 근데 용종을 떼가지고 밥을 못 먹어요. 아, 안녕.